Na festa do fim de semana.
오, 오, 나이스. 오, 이거 사야지. 할 거 없는데 뭐 하지? 오, 과연. 팔아. 오, 로스 어드민 럭블이다. 로스 어드민 럭키블럭을 열 수 있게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발. 오, 로스 잡잡잡 사후르. 오, 까리끼리 까르꾸르꾸. 특성 붙이고 싶은데 특성이 많이 없으니까 그냥 사야지. 특성 아무거나. 왜 특성이 안 붙어? 그냥 사야지. 잠깐, 저거 뭐야? 오, 아, 로스카르끼리 안 돼! 아, 놓쳤다. 보자. 일단은 롤롤로도 훔치고 다 훔쳐야지.
Level up nice.
뭐야? 골드로 됐어.
일단 롤롤로 팔고.
어디 뭐야? 뭐야, 사실 편집했지요. 오, 카르키리? 오, 카르키리, 카르쿠르쿠르 나이스. 카르키리 사우나 만들어야지. 카피타코로 팔고, 그 카피타코란다. 몰라. 좋은 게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지? 쌤이님, 카르키리 한 마리만 더 소환해주세요, 쌤님. 오, 잡잡잡 사우르 골드. 사고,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뜨지? 뭐 안 뜨나? 오오오, 쌤이, 쌤이! 특성 좀 주세요, 쌤이님. 가자! 특성! 좋았어. 그 이후로 시크릿이 잘 뜨지 않았다고 한다.
오, 다이아 어드민 럭블 나이스. 또 좋은 거 안 뜨나? 일단 기지로 달려. 아, 오에. 제발. 일단 올라가서 어드민 럭블 졌어. 열기 특성까지 붙었잖아. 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지라파가 뜨긴 했지만 지금은 안 좋지. 미스틱 럭블도 떴긴 했는데 안 좋아. 오, 에스프레소나 시뇨라다. 사고. 아, 날라간다. 아, 가자. 다이아몬드의 버블검 렐로레로도 있네. 뭐야? 뭐라고 하는 거야? 팔아버려. 아, 2.2M이네. 아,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아, 진짜. 뭐지? 뭐라고 하는 거지? 뭐지? 일단 나가봐야겠다. 뭐야? 로스 어드민 럭키블럭. 오, 또 떴어. 자, 이번에는 또 어디로 올까나? 여기로 올려나? 여기로 오나? 여기로 왔다. 열기. 열기. 과연 좋은 거? 아, 팔아. 뭐야? 세미 특성. 오, 오, 사미니 스파이더리니. 보자. 오, 세미가 튀어나오고 있구만. <coughs> 세미들이 아주 많이 지나다니고 있구만. 세미 왔다. 세미 팔아야지. 그럴 거면 왜 산 건지 묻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도감작 하려고요. 오오오, 돌돌돌.
오, 그라보리몬 했다. 오, 양광 어드민 럭블이다. 오, 뭐야. 뭐 하는 거지? 뭐 집 만들고 있는데? 응, 돌돌돌이 올라왔어. 어, 뭐야. 특성 한 개 생겼다. 저기 뭐라고 적혀있는 거지? 어, 뭐야, 쌤이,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에너지를. 디비더비 따고. 일단 어드민 럭블을, 뭐야, 뭐라는 거지? 몰라. 아, 1.6M 팔아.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될까요? 졸업 타이? 졸업한다는 건가? 학교랑 요 건물이랑 겹쳤어. 뭐야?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뜨지? 오, 타코록발 나이스. 제발 좋은 거 떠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어, 됐다, 샀다. 어, 뭐야, lucky block 저기 또 떴다. 사야 되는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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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 사, 어. 어, 뭐야, 어. 어, 양감 타코록불. 잠깐만, 타코록불 빨리 열고 팔아야겠어. 양감 타코록불을 까려면. 제발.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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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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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양감 럭불, 양감 타코록불. 좋았어. 나이스. 뭐라고 한 거지? 자, 양감 타코록불을 과연 뭐가 나올지. 아, 진짜. 팔아. 팔아. 브롤레스타 파티 분도 팔아. 아, 왜 기지 안에 있는데 왜. 트레노 트레저 이거 나 환생지런데. 사고. 일단 여기 있는 타코록들도 까야겠지?
아, 팔아. 팔아. 좋았어. 뭐야, 토일레트 포카치노다. 고릴로 워터멜론 드릴로도 있고. 좋은 게 안 뜨네. 뭐야, 너 뭐라고 하는데? 뭐지? 뭐야. 오, 세미. 세미님, 제발 좋은 거 주세요. 제발. 오. 오. 색다른 특성들이 많이 생겼군. 오, 뭐야. 오. 침판지니 바나니랑 따라랄라로 따랄랄라가 노래를 하고 있잖아. 뭐지? 일단은 집으로 가서, 뭐야, 잠금해야 한대. 됐다. 비공섭이라 가지고 잠금 안 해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야, 트레노트로조 골드다. 근데 이미 트레노트로조 있어가지고 필요 없어. 제발 좀 또 좀 떠라. 뭐 레이저가 이상한데. 파크라 맘마트다. 와우, 미스틱 럭벌. 근데 안 사. 뭐야, 브레인간 럭벌이다. 이건 사고. 뭐야, 로스 어드민 럭벌 또 떴어. 사. 오딘딘딘딘돈이다. 북한 럭벌 일단 사고. 자, 로스 어드민 럭키블럭이 여기 있다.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로스 툰툰. 일단은 팔아 있으니까. 자, 보자. 좋은 거는 안 뜨네. 오! 블러드문 로스 어드민 럭블. 심지어 타코 특성까지 붙었어. 일단은 로스 어드민 럭블을 한번 까보자. 일단은 좀 더 한번 보자. 자, 오늘 영상은 곧 마무리됩니다. 시간상의 문제로 41분 동안 촬영을